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람 조사하는 캡틴 따거입니다. 계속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났더니 되게 피곤이 많이 올라오네요. 오늘 제가 있는 곳은 현재 일본 홋카이도의 오비히로라는 곳이고, 여기서 오늘은 제가 경마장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본이 경마가 정말 잘 돼 있는데 여기 오비히로의 경마는 조금 다른 경마랑은 다르대요. 이 썰매를 끄는 경마라는데 오늘은 거길 한번 구경을 가보려고 합니다. 같이 가보시겠습니다. 한적한 도시네요. 와, 여기는 무슨 이 정도면 눈 파고 들어가서 살아도 되겠다. 야, 저기 얼추 말의 형상이 보입니다. 차 댄 거 봐. 사람 꽤, 꽤 많은 것 같은데? 여기 오비히로 같은 경우에는 중앙경마가 아니라 지방경마라서 한국으로 치면 2군? 미국으로 치면 마이너리그? 이런 느낌인데 사람이 없을 줄 알았더니 야, 차 가득한 거 봐. 주차 요원도 막 10명씩 있고.
はい、お願いしますね。
はい。
はい、マスクの方お願いしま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プレゼントで流血のお菓子をお渡しして。
あ、はい。
お菓子も配ってます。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뭘 많이 주시네. 새우깡? 말. 아, 근육. 다른 경마랑 다르게 여기는 썰매를 끌잖아요. 그래서 엄청 힘 좋고 그런 말들이래요. 그래서 근육질이 엄청나다던데? 좀 이런 느낌인 거지. 그러니까 100m 달리기가 아니에요. 철인 3종 경기 좀 그런 느낌이랄까? 오, 모자가 예쁜 건지 모델이 예쁜 건지. 야, 이거 말 티셔츠 이쁘다. 말 티셔츠, 말 맨투맨은 진짜 하나 사고 싶다. 후드티도 이쁘네. 요새 경마를 좀 젊은이들 대상으로 마케팅을 많이 한대요. 그러니까 경마가 원래는 되게 막 한 40대, 50대 아저씨들의 전유물이었잖아요. 도박하러 가서 막 담배 피고 술 먹고 막 돈 전재산 다 걸고 막 그런 느낌이었다면, 이 일본의 경마가 조금 나서서 아, 우리는 좀 건전한 경마의 문화를 만들자, 이렇게 해서 젊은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조금 이렇게 패셔너블한 신세대 것들을 들여오고. 헐, 참을 수 없는데? 와, 5만 원이야. 근데 진짜 비싸다. 그 다음에 그냥 가족들하고 같이 가서 주말에 가서 그냥 이게 잠깐 하고 오는, 좀 주말에 야구 경기 보러 가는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많이 마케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 경마 매출도 엄청 많이 늘고, 그 다음에 경마에 오는 젊은 사람들도 엄청 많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여기 경기장에 와서 보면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젊은 사람도 있고 나이 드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애기들이랑 같이 막 가족끼리 와서 뭐 보고 가는 경우도 있고. 귀여워. 말 편자도 파네. 말 편자 18,000원? 야, 다 말이다. 와, 이거 봐. <laughs> 말 근육 봐. 아, 실제로 썰매가 진짜 이렇게 생겼네요. 조그맣게. 이 말과 기수, 또 이 말에 생육한 사람, 그러니까 사육사 정보들이 다 나오네요. 뭐 이런 것도 경마를 하는데 하나의 정보가 될 수 있겠죠? 와, 이거 뭐야? 아, 경기 전에 말들을 보여주는 건가 봐요. 1번부터 9번 말까지. 말 체중 948kg, 940kg. 말이 저렇게 무거워? 여기 말을 고르는 기준이 또 다르대요. 일반 경마에서는 말이 날쌔가지고 빨리 잘 달릴 수 있는 그런 말을 골라야 되는 반면에 부담 중량이라고 있죠. 저게 썰매 키로수예요. 650kg, 660kg. 저거를 끌어야 되는 거고 또 장애물도 넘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말이 힘이 좋은 애들이 제일 여기서는 이거래. 아, 그리고 저기 단승 승률 배당도 보이네. 1번 말이 배당이 제일 낮네요. 모르겠다. 우리 손흥민이 7번이니까 7번에다 걸어보겠습니다. 저 키로수도 마음에 들어. 1004kg야. 여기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초보자 코너라고 한글이 적혀져 있네. 새로운 사람들도 좀 적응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すいません。これ、
はい。単勝は1着。
一着？
うん。一等賞。
一等賞、一等賞、一等賞。
ここにナンバー。
ここにナンバー。副賞？
副賞はね、1着、2着、3着のどれか。
副賞、副賞。一着。あ
単勝は1着。
単勝か一着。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금액은 그러니까 100엔부터 걸 수 있다는 거는 1000원부터 걸 수 있다는 거야. 최소 금액이 1000원이라는 거지. 소소하게 한 3,000원 걸어보겠습니다. 3,000원. 우리 오니기리 하나, 삼각김밥 하나 사 먹을 수 있죠. 7번 배당이 24배, 72,000원을 벌게 되네요. 아, 발권도 그냥 자동화로 다 돼 있나봐요. 한번 봅시다. 이걸 넣나? 아, 이건 지폐인데? 뭐라는겨? すいません。これ。
かな。うん。と、もう一回やってみてください。そう、お金を先入れていただいて、うん、300円、うん、300 円。
お金お金お金300 円。
うん、入れて、うん。
300 円。
はい。で、カード。
カード。
うん、こちらね。うん、OK。
오케이.
うん。はい。
와, すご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7번 말, 7번 말 달려봅시다. 7번 말, 7번 말, 7번 말, 9번 말, 7번 말. 아, 뭔가 설레네. 마권을 <laughs> 하나 가지고 있으니까 설레, 설레. 이 이름을 보니까 사람 이름이거든요. 반정진수 생일배. 한번 이렇게 후원을 하면은 뭐 신호 생일배 이런 것도 가능한가? 반정진수 생일배, 반정탄 생일배. 아, 여기 위에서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저 2층에선 잘 보이겠구나. 밖에서도 이렇게 가까이서도 볼 수 있네요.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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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의 3,000원이 76,000원이 되어서 3,000원이 76,000원. 76,000원이면 76,000원이면 <laughs> 저희 지금 준비 중입니다. 이제 1번 말부터 9번 말까지 정렬 완료. 가자, 7번. 7번 이름이 뭐였지? 우리 7번 말 이름 서겸일. 아, 이름 좋다. 서겸일. 겸일아 가자. 우리 겸일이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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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가자. 7번 말 1등이야. 7번 말 나쁘지 않아. 2번, 2등, 2등. 이거 따라갈 수 있네? 야, 7번 말 간다. 7번 말 간다. 왜 7번 말 멈춰? 왜 멈춰?
겸일아! 겸일이 화이팅! 아, 겸일아! 아, 겸일이 꼴등했어. 겸일이가 힘들었나봐. 아쉽다. 1등하고 있었는데 초반에 잘 나갔는데. 그래도 겸일아 수고했다. 너 때문에 한 2분 즐거웠다. 네, 결과가 나왔습니다. 단승은 9번이고요. 복승은 9, 4, 1 맞춰야 되는 겁니다. 돈은 무슨 뜻이지? 아, 100엔을 걸었으면 저만큼 준다는 건가 보다. 아무튼 이제 2라운드 시작입니다. 2라운드. 2라운드 시작까지 21분 남았습니다. 우리 7번이 서겸일 이렇게 읽었거든요. 근데 이 서겸일이 말 이름이 아니라 기수 이름이었네. 내가 겸일 선생님, 겸일 기수님 죄송합니다. 네, 실수했습니다. 말 이름인 줄 알았어요. 경마 그 분석 방송도 해주네요. 두 번째 라운드 주목할 말은 9번 말이다. 똑같이 300엔 20배니까 6만원이네. 6만원. 이번 경기는 2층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2층은 뭔가 선수들 느낌이 많이 나네. <laughs> 1층은 그냥 구경하러 온 그런 분들도 많았는데 2층은 뭔가 돈 벌러 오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와, 이분은 엄청 분석해서 하시나 보다. 와, 2층도 야외가 있구나. 여기 금연인데 경마장에서 막 담배 피고 술 먹고 이러면서 막 온종일 막 도박만 하고 그런 사람들이 꽤 있었잖아요. 그래서 경마 이미지가 심각하게 안 좋았었는데, 그러니까 담배도 못 피게 하고 술도 못 먹게 하고 소란스럽게 못하게 해서 뭔가 좀 이미지를 깨끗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경마장 이미지를. 사실 진짜 보시면은 쾌적합니다. 뭐 누가 담배 피는 사람도 없고 술 먹는 사람도 없고, 다만 꾼들은 <laughs> 동일하게 존재를 한다는 거. 좋다.
します。2障害の中間を過ぎています。その後2番、4番のブーミンが先頭で2障害手前。前半56秒で来ています。で、3番山本清が続 きます。
아, 숨은말 이번엔 완전 꼴등인데요?
北星関が先頭で2障害手前。
이번 판은 이변이 없이 1번이 1등을 했네요. 아, 나는 재능이 없나봐요. 아, 기분이 나쁘니까 밥이나 먹고 하려고요. 뭐 먹지? 소바랑 하이라이스, 뭐 탄탄면, 덴뿌라우동 이런 거 있네요. 카레라멘? 아, 카레라멘, 카레라멘.
카레.
아, 카레라멘.
카레라멘.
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4라운드 보는데 사실 제가 돈을 뭐 어떻게 돌려받는지 한번 보고 싶거든요. 근데 맞추기가 <laughs> 너무 어려우니까 승률이 제일 좋은 5말에게 1,000원씩 걸어볼게요. 3, 4, 5번, 8번 말을 걸었거든요. 3, 4, 5, 8 아무나 이겨라 씨. 나도 3,000원만 벌어보고 가자. 그렇지, 3번 1등! 아, 맞춘 사람들 이렇게 많네. 와, 엄청 많이 탔다. 어? 뭐야, 260엔 나왔어. <laughs> 1,000엔 걸었는데 260엔인데 문제는 제가 막권을 1,000엔씩 4장 걸었잖아요. 4,000원 쓰고 260원 받은 거야. <laughs> 아, 바보 같네. 경마장 뒤편에는 동물원이라고 하는 곳도 있어요. 은퇴하고 나서 이제 더 이상 일하지 않는 말들, 그런 말들이 여기서 산다고 하더라고요. 안녕, 친구야. <laughs> 만져봐도 돼? 오, 착하네? 순해. 말들은 덩치가 있어서 그런지 사람을 별로 이렇게 겁내는 것 같지가 않아요.
와, 넌 진짜 크다. 와, 키가 2m 되는 것 같은데? 덩치가. 와, 무서워. 말이 이렇게 커도 돼? <laughs> 야, 여기 있는 경주말들은 한 600kg짜리 썰매를 끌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덩치가 크고 두껍다고 하더라고요. 왜? 나 왜? 고잘 먹고 또 나한테 왜 그래? 야, 너 진짜 넌. <laughs> 와. 옛날에 누구 집 말이 더 힘이 센가 그거 겨뤄본다고 말들한테 썰매 매달아 놓고 달려라고 한 게 시초가 돼가지고 50년? 60년? 그 정도 된 역사가 있는 경마고, 아무튼 우리가 흔히 경마 생각하면은 좀 부정적인 이미지에 도박 이미지가 좀 강한데, 뭔가 이렇게 하나의 오락으로서 동물들이 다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뭐 재밌는 것 같아요. 오전에는 조금 그런 밝은 <laughs> 분위기였다가 오후 조금씩 넘어가면서 메인 경기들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 조금 그 도박 분위기로 좀 바뀌기는 하더라고요. 아직 뭐 완벽하게 도박쟁이들이 없는 건 아니더라고요. 저는 여기 와가지고 한 2시간 동안 10,000원 쓰고 2,700원 벌었나? <laughs> 7,000원으로 2시간 동안 재밌게 놀았으면 뭐 그걸로 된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오늘 이렇게 홋카이도 오비히로의 이 썰매 경마 한번 제가 와봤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필승!